자, 이번에는 엑셀을 만들어서 이 한눈에 신청자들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구글 드라이브에 이제 접속을 해 주시고요. 그래서 만든 폴더, 이마연이라는 폴더를 만들었었죠. 이마연 폴더로 들어가면 우리가 만든 이 문자 마케팅 웹세미나 신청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지금 이거는 우리가 단순히 신청 폼, 뭐 네이버 폼, 구글 폼 이런 신청 폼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엑셀처럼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 엑셀처럼 볼 수는 없지만 다행히 그냥 간편하게 요 응답 버튼을 눌러서 지금은 이제 한 명밖에 없지만 두 명, 세 명, 네 명 이렇게 되면 밑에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. 한번 해볼까요? 그래서 이 링크 주소를 통해서 한 명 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뭐 홍길순, 이메일 주소는, 전화번호는 홍길순, 입금, 네, 이렇게 하면 이제 두 번째 신청폼이 완료가 되었고요. 그러면 이제 질문 말고 응답을 누르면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됩니다. 입금했느냐 안 했느냐, 예 아니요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. 근데 보기가 지금이야 이제 인원이 적으니까 쉽게 볼 수가 있지만 좀 더 많아지고 하면 조금 이제 보기가 좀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엑셀로 요거를 이제 연결을 해서 자동으로 엑셀로 들어가게끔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질문, 응답, 응답에서 여기 보시면 스프레드시트 만들기라는 이 버튼이 보이시죠? 요거를 클릭을 해보면 스프레드시트를 만들 거냐 말 거냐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. 이 제목은 자동으로 이렇게 저장이 되었고요. 응답이라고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되고, 이걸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이 설문지하고 연동이 되는 엑셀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이제 좀 더 보기가 깔끔해졌죠?
그래서 이제 이렇게 신청한 시간, 이름, 이메일 주소, 전화번호, 카페 닉네임 입금하셨나요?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한눈에 엑셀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활용을 하셔서 이렇게 데이터를 관리하시면 되고요. 일단 요걸 닫아서 닫고 보시면 또 이마연이란 폴더에 설문지 그리고 구글 스프레드시트 두 개가 이제 저장이 되었고요. 만들어진 시각도 이제 보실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신청서에 작성한 내용이 구글 신청폼에 구글 엑셀에 저장이 됨으로써 이렇게 좀 더 관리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엑셀로 알아보는 것까지 해봤습니다. 네. 다음 시간에는 이 신청한 사람에게 이메일을 발송을 해서 신청 내용을 이렇게 보내주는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